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coughs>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나의 사는 것을 영원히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91장 이전 찬송가는 427장입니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지난밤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 새날에 새 호흡을 허락하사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하루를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저희의 삶을 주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끌어가 주시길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삶이 주님 앞에 더 온전하기 위해서 이 시간 또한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과 함께하사 저희에게 말씀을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말씀 가운데서 저희가 어떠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는지를 또한 하나님 아버지 깨달아서 하나님이 받으시기 합당한 기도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오늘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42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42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으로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42편은 다윗이 지은 시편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의 표제에 보시면 아시는 바대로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 곧 기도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나온 굴은 아마도 엔게디 굴을 가리켰을 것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주장입니다. 엔게디 굴은 사무엘상 24장에 나옵니다. 사울이 다윗을 찾아 엔게디 광야로 수색하던 중에 뒤를 보러 한 굴에 들어갔는데 마침 그 굴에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어 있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자신의 도망다님을 끝낼 수 있었고 자신을 아무런 이유 없이 해하는 사울 왕을, 그 원수를 처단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곳에서 다윗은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지 않아요. 그곳에서 다윗은 자신의 복수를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하지 않는 방향으로 하나님을 철저히 경외하는 선택으로 자신을 단호하게 결정을 내리죠. 그래서 그는 사울의 옷자락 끝만을 베어갖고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그의 선택이 아주 단호했기 때문에 사무엘상에서는 사울의 옷을 벤 것 외에는 다른 설명이 없습니다. 그의 부하들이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라고 말했을 때에 그는 다른 어떠한 고민이나 어떠한 걱정을, 어떠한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행동을 아주 단호하게 결정을 내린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오늘 시편 본문을 보게 되면요, 그 일이 결코 쉽지 않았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일에 대한 그의 내적 갈등이 심하였음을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가 어떠한 결정을 내릴 때에 어떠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지 그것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성도님들의 기도를 다시금 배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성도의 기도는 간절해야 합니다. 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시편 저자인 다윗은 소리를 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또 소리를 내어 여호와께 간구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가 반복하여서 소리를 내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그의 기도가 간절했었구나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소리를 낸다고 해서 무조건 그 기도가 간절한 것은 아니며, 소리를 내지 않는다고 해서 그 기도가 또한 간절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본적으로 정말 간절해질 때 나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께 소리를 내어서 간구하는, 부르짖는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다윗은 소리를 내어 기도로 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간절히 기도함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환난 가운데 성도의 첫 번째 기도의 모습인 것이. 그리고 성도는 환난 가운데 있을수록 더욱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간절한 기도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다윗은 그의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토로했습니다. 그런데 그 표현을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진술한다는 것은 하나하나 조목조목 자세하게 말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처럼 우리의 기도가 구체적이어야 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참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구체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믿는 대상에 대해서 확실하지 않을수록 우리는 두루뭉실해집니다. 하지만 내가 믿는 대상이 분명하고 확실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라면은 우리의 기도는 구체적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성도의 기도의 모습인 것이에요. 구체적인 신앙 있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도의 모습은 하나님의 전지하심에 대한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시편 기자인 다윗은 기도를 하면서 무엇보다 자신의 상한 심정을 주께서 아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시편 기자인 다윗의 길을 아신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 길에 비록 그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을지라도 다윗은 무엇을 고백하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이것을 다 알고 계시지 아니하십니까? 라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은 그 다음 이어지는 고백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데요. 그것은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외에는 자신에게 다른 이가 없다라는 고백입니다. 4, 5절입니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시편 기자는 자신을 진실로 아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피난처, 자신의 영혼을 돌보는 이가 없다라고 하죠. 그러나 주께 부르짖는 이유는 바로 그 주님이 그의 피난처요, 이 땅에 그의 분깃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너무나도 실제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렇게 그는 환난 가운데서 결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비천함을 하나님께 고백하죠. 그러면서 소망이 하나님에게만 있음을 말합니다. 6절과 7절입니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우리의 비천함이 우리를 진짜로 비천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게 되는 그러한 시작이 된다, 원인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엄밀하게 말해서 진짜로 비천한 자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진짜 비천한 거죠. 생각을 해보십시오. 스스로 비천한 자라고 하는 다윗은 결국에는 하나님께 선택을 받은 자였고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자였습니다. 반대로 다윗을 비천하게 만들고자 하였던 왕 사울은 오히려 다윗보다 강하고 그를 압도적인 권력의 소유자였지만 그러한 사울은 결국에는 그의 삶이 비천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마지막 순간까지 버림받은 자로서 어떻게 하면은 내 왕권을 쥐고 있을 수 있는가 라면서 아주 초라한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스스로 불안해하며 무엇인가에 쫓긴 삶, 비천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러나 굴에 숨어 있었던 그곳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던 다윗, 환난 가운데 있었던 그는 결국에 그의 영혼을 옥에서 굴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에 감사하게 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의 말년에는 의인들이 그를 둘렀으며 함께 하나님을 높이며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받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복된 삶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성도의 기도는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환난 가운데서 기도하는 성도는 성도의 그 기도는 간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실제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그 기도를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서 기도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 외에는 나를 이 환난에서 건지실 분이 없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고서 고백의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과 신뢰 가운데 주께 간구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기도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142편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를 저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살아계시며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체적으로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기에 저희가 하나님 외에는 저희를 건지실 분이 없음을 알고 오직 하나님께만 간절히 붙잡고 붙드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복되고 귀한 주일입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임시공동의회로 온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섬길 귀한 일꾼들을 저희가 뽑는 이 시간 가운데 사단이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인간의 생각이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저희를 주관하시고 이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온전히 저희 성도들의 그 결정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